여러분, 좋은 생각이 났어요. 가위바위보에서 이거 다 나눠 마시게 할게요.
의리 게임 갈게요. 의리.
의리 게임, 의리 게임, 의리 게임.
의리 게임?
의리 게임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
Yes!
가위바위보.
너 일단 꼴등.
끝난 거 아니야 게임? 그냥.
아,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.
가위바위보.
Yes.
오케이. 가위바위보.
1, 2, 가위바위보.
Yes.
1, 2, 3.
아, 그거 받아놓자 일단.
그냥 한 바가지만 펐습니다.
이거 보여드리자 일단 얼마 있는지.
그냥 이를 사서.
자, 이 잔이 비워지기 전까지는 못 나갑니다. 자, 1번 재윤.
1번 가겠습니다.
나 안 보고 있을게 진짜로.
진짜 의리인 거야.
아, 의리로 나는 야, 우리 영원히 갈 거야.
야, 이거 되게 쓰다.
와. 자, 2번.
남은 거 다?
전 남은 거 있어.
여기가 벌써 3번이라고? 미쳤어.
야, 의리로 가라고 진짜.
근데 이거를?
야, 넌.
야, 이거 뭐.
다음.
이거 우리 둘이 다 먹으라고?
아, 누가 뭐 쥐라고 했나?
맞아. 게임은 해야지.
근데 나 솔직히 아직 괜찮아.
원래.
오, 야, 주호야.
아!
야, 진짜, 야, 이건 맛이겠다.
이거 인성이 형이 다 마셨다.
나 진짜 의리 있었다, 이거.
형이 진짜 의리남이네.
뭘 많이 먹은 거야?
뭐, 주호 마신다.
멈추지 마, 멈추지 마. 멈추면 더 힘들어. 멈추면 더 힘들어. 오.
Yes!
네.
저희가 하나 더 있어요. 이게 오리지널 막걸리 주고 복분자 막걸리 주고 하나 있거든요.
그쵸. 그것도 한 번 더 가요?
그것도 이제 다시 걸러야 되니까 네. 걸르고 한 번 더.
가시죠.
괜찮죠?
게임, let's get it.
근데 주호는 아까 많이 마셔서 오랜만이네요. 저 너무 행복해요 오늘.
형. 예. 주먹.
자, 그럼 이걸로도 한 판 하시죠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!
야, 얘.
와,
야, 진짜. 와봐. 야, 니 와봐.
아니, 내가 주먹 내라 했잖아. 아, 내가 주먹, 우리 넷이 주먹 냈으면 얘가 걸리는 거야.
빨리 해.
그래.
안 헤어진다, 가위바위보. 안 헤어진다, 가위바위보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!
와.
어.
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
1, 2, 3.
부탁 좀 할게.
이 정도 했거든요? 자, 이 정도예요, 여러분.
되게 공평한 게 생막 할 때도 <laughs> 여기
우리 아까
아니, 아까는 그렇게 웃으면서
주호 마실 때 뭐 가자 가자 이러면서.
아니
끝난 거 아니야, 게임? 그냥. 아, 누가 뭐 쥐라고 했나?
아니, 우리 벌벌 떨면서.
아니, 무섭나 봐, 이제.
어때, 맛이?
에이, 이거는. 오, 진짜.
아까 거 그대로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저는 좀 마실게요.
네, 고맙습니다.
소리가 아주 찰지네. 소리가 아주 찰지네.
이거는 보여드릴.
가자.
자, 또 막걸리 좋아하니까.
우와.
준비돼 있어.
야, 영균아, 보여줘.
조금 덜 마시긴 했는데.